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오픽을 가르치는 클라라입니다. 오늘 해커스 오픽 기출 유형 특강 벌써 4탄인데요. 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하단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최신 오픽 기출 유형 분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 자료, 중요한 자료부터 받고 저와 함께 공부하시도록 할게요. 자, 우선 질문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시다시피 오픽은 주제랑 두세 문제가 나오는데요. 총 15문제이고 주제랑 두세 문제가 나온다고 했을 때 5주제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두 묶음이 survey이고 두 묶음이 돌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6문제 정도가 survey이고 6문제 정도가 돌발이다. 그러면 중간에 남는 한 묶음은 뭐다? role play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ycling은 survey 주제 중 하나인데요. OT 시간을 시작할 때 survey에서 자전거 타기를 선택하면 나올 수 있는 질문들, 세 질문들에 대해서 각각 IM, IH, AL 보도록 할게요. 1번입니다. You indicate a survey that that 다음에 집중해서 들으면 키워드가 들리실 거고요. You enjoy cycling. Please tell me about. 자, that이나 about 다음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키워드가 들려요. 아시다시피 시험장에 가면은 여기 화면에 이렇게 질문이 떠 있는 게 아니고 LC로 들으셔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LC 듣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들으실 때는 that하고 about 다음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Tell me about your bicycle with as much detail as possible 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이런 건 항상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시해 주시면 되고, 자, 우선은 자전거에 대해서 묘사해 달라고 했습니다. 자전거 묘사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IM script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언제 구매했는가 얘기할 때는 과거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나 묘사를 하는 것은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구매했습니다. I bought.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bought. 다시 한번요. I bought. 다시 한번요. I bought. I bought my bike last year. Ready? Go. I bought my bike last year. 이렇게 부분 부분 빠르게 얘기하셔야지 훨씬 더 원어민스럽거든요. 다시 한번요. I bought my bike last year. 작년에 구매했습니다. 자, 그러면 종류는 무엇인지, 새 것인지, 새 것은 brand new라고 하고요. new라고 하셔도 되고 brand new라고 하셔도 되고요. 중고는요, second hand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Second hand. 다시 한번요. Second hand. 중고 자전거입니다. And it's a pink. 너무 색깔은 원하는 대로 바꾸시면 되고요. 종류는 road랑 mountain이 있는데 저는 road라고 했습니다. Road bike, 도로용 자전거입니다.
튼튼한 몸체를 가지고 있어요. Has a strong body. 같이 한번 해볼게요. Has a strong body. 다시 한번요. Has a strong body. 이거는 뭐 노트북이라든지 핸드폰에도 쓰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노트북이 되게 튼튼한가요? 뭐라고 한다고요? Has a strong body. 그리고 절대로 고장나지 않아요. Never goes wrong. 같이 한번 해볼게요. Never goes wrong. 다시 한번요. Never goes wrong 하시면 되고요. 되게 가볍다는 말은요. It's really light. Right라고 하시면 안 되고 굴리면 안 되고요. Light. 그냥 한국어 발음. Light. Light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accessory 설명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accessory 얘기하실 때도 조금 더 표현을 light라고 하셔도 되지만 lights for night riding, 밤에 타기 위한 빛이라고 하면 조금 더 뭔가 멋있잖아요. 그래서 묶음 단위로 이렇게 공부해 주시면 되는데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Lights for night riding. 다시 한번요. Lights for night riding. 다시 한번요. Lights for night riding. 밤에 타기 위한 빛. 그리고 빛을 설치했다라는 거죠. 등을 설치했다. And 이거 발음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물병을 꼽아놓는 거치대 발음 어떻게 하시겠어요? 조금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렇게 water bottle 이렇게 어려운 것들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water bottle 하면 되게 쉬워요. 발음이 water bottle. 같이 한번 해볼게요. Water bottle. 다시 한번요. Water bottle holder. 다시 한번요. Water bottle holder 하시면 되겠죠? 마무리는 생각 안 나면 무조건 I love my bike 하시면 되는데요. I think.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think. I think my bike is perfect for me. 나한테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죠. 스크립이 이것보다 좀 더 짧아도 당연히 IM이 잘 나오고요. 중요한 거는 전달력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되게 유용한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막 더 줄이질 못했어요, 여러분. Has a strong body, never goes wrong, it's really light, second hand. 다 정말 중요한 표현들이고 실생활에서도 많이 쓸 수 있는 표현들이니까 이런 것들 넣어서 써주시면 되고요. 오픽은 결국은 스크립도 중요하지만 전달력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전달력 연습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average 평균적인 요거보다 조금 더 짧아도 되고요. IM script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우리 IH script으로 두 번째 문제에서 보도록 할 건데요. Next 버튼 누르면 지금은 자전거 묘사였는데 그 외에 또 다른 자전거 관련된 게 나오겠죠. How did you develop your interest in? 자, 중요한 단어 다 나왔는데요. How did you develop your interest in? 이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럼 무조건 아하, 계기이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How did you first become interested in? 하면은 아하, 계기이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자전거 타는 거에 관심 갖게 됐나요? 근데 이게 자전거 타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조깅하는 거에 관심 갖게 됐나요? 어떻게 걷는 거에 관심 갖게 됐나요? 이렇게 계기를 많이 물어봅니다.
Who taught you how to ride? 누가 알려줬나요? And how old were you? 몇 살이었나요? 사실 sub question은 중요하지 않고요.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건 뭐다? 그리고 뭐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했죠. 중요한 건 뭐다? 이제 메인은 보통 처음 때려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계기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sub question은 하나하나 맞춰서 대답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시제는 되게 중요한 오픽 평가 기준인데 현재 시제일까요? 과거 시제일까요? 현재 시제일까요? 과거 시제일까요? 과거 시제이겠죠. 왜냐하면 계기는 과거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잘 맞춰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오픽에서 중요한 평가 기준이 우선은 자연스럽게 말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시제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IH 스크립트 보도록 할 건데요. 별건 아닌데 이렇게 일부러 조잘조잘 넣어주는 거죠. 어렸을 때 있던 일이니까 마치 기억이 안 난다는 것처럼 As far as I remember, as far as I can remember, 내가 기억하는 한 이란 뜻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As far as I can remember. 다시 한번요. Ready, go. As far as I can remember, 내가 기억하는 한. I learned how to. 자, 중요한 패턴이죠. 뭐뭐 하는 방법을 배웠다. I learned how to ride a bike when I was 8. 내가 8살 때 자전거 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거 생략 가능하시고요. 자, 똑같은 거를 여기저기 적용이 가능하겠죠. 너 테크놀로지에 어떻게 관심 갖게 됐니? 라고 에바가 물어봤을 때 As far as I can remember, I learned how to use a computer when I was 8. 이런 식으로 적용이 다 가능하시고요. Since I was not familiar with, 친숙하지 않았다. 뭐뭐했기 때문이란 뜻이죠. 야외 활동과 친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cycling seemed so bothersome to me. 성가셔 보였습니다. 자, so 같은 강조가 나왔을 때는 이게 진실됨을 보이기 위해서 so를 길게 빼세요, 여러분. So bothersome to me. 같이 한번 해볼게요. So bothersome to me. 나는 야외 활동과 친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전거 타는 건 너무 성가셔 보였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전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럼 어떤 계기로 관심 갖게 됐는지 one day, 어느 날 my father recommend인가요? recommend인가요? Recommended. 이 발음 어렵죠, 여러분? Recommended that 추천해 주셨습니다. I learned how to ride a bike. 자전거 타는 방법을 배우라고요. 자, bicycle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bike라고 하셔도 돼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는 다 과거에 있었던 얘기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가 맞는 거고요. He said that it's really mind-blowing. 정말로 신난다라고 했습니다. He said that. 자, that 다음에 문장이 나오면 항상 끊어주고요. He said that it's really mind-blowing. 정말 신난다라고 했어요. So I thought to myself. 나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thought to myself. 나 스스로 생각했다. 여러분, 나 스스로 생각했다. 여기저기 넣을 수 있겠죠? 영어로 뭐라고요? I thought to myself. Why don't I 뭐뭐 하는 건 어떨까? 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Why don't I 뭐뭐 하는 건 어떨까? 다시 한번요.
Why don't I 뭐뭐 하는 건 어떨까? Just 시도하다 give it a try. 시도하다 give it a try. And I did. My father taught me. 자, 여러분 teach A how to B. A에게 B 하는 방법을 알려주다라는 거죠. Turns out it was a mind-blowing experience. 정말 혼을 빼앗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조금 하고 난 다음에 몇 주간의 연습 끝에 나는 잘 타게 되었어요. Became good at 뭐뭐를 잘하게 되었다. Became good at 뭐뭐를 잘하게 되었다. 자, 여러분 느끼셨나요? 여기서부터 since then 그 후로는 자전거 타는 거는 became my number one hobby. 1등 취미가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무조건 취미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바가 물어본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background survey에서 선택하신 거니까 취미가 맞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관심 갖겠느냐? 그 후로 1등 취미가 되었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IH script는 되게 긴 편이죠. 다시 한번 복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에 대해서 얘기할 땐 무조건 어떤 표현을 쓸 수 있다? As far as I can remember, 내가 기억하는 한, 내가 몇 살 때 배웠는지 얘기하시고요. 원래는 관심 없었다는 걸 어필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관심이 없었는데 너무 성가셔 보였다. 어느 날 아빠가 추천하셨어요. 타보라고. 정말 혼을 빼는 경험이라고 해서 나 스스로 생각했다. 한번 도전해볼까? 아빠가 알려주셨고요. 정말 좋은 경험이었다. 밝혀진 건데 turns out 밝혀진 건데 좋은 경험이었다. 몇 주간 훈련 끝에 잘 타게 되었다. 그 후로 1등 취미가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에바가 만약에 기술 관련해서 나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한번 적용해 드릴게요. As far as I can remember, I learned how to use a computer when I was 8. Since I was not familiar with technology, it seemed so bothersome to me. One day, my father recommended that I learn how to use a computer. I thought to myself, why don't I just give it a try? And I did. My father taught me how to use a computer. Turns out it was a mind-blowing experience. Since then, computer became my number one hobby. 이런 식으로 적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픽은 전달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당 하나씩 외우고 있으면 여러분 너무 오래 걸리실 수 있어요. 이 맥을 잡아서 공부를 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IH script이 요 정도인데 좀 더 훨씬 더 길어지고 표현도 다양하게 좀 근사한 표현이 많이 나왔죠. AL은 어떤지 보려고 하는데요. 자, 봐주시면 you indicate a survey that that 다음에 집중해서 우리 듣기로 했죠. You like to ride a bike 라고 했습니다. What are some good things about? 자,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What are some good things about이 나오면 아하, 선호 및 이유를 물어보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호 및 이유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우리 AL script 같이 보도록 할게요. AL 최고 점수 script입니다. Cycling is my number one hobby. 네, 1등 취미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My number one hobby. 다시 한번요. My number one hobby. 그리고 내 선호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There are several reasons for my preference. 다시 한번요. There are several reasons for my preference. 내 선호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Preference 아니고요. Preference라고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첫 번째 I wanted to, I wanted to 뭐뭐를 하고 싶었다라는 거죠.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wanted to 뭐뭐를 하고 싶었다. I wanted to. I wanted to lose weight. 살을 빼고 싶었어요. 그치만 I didn't want to be bone skinny. 깡 마르고 싶진 않았어요. I didn't want to be bone skinny. 깡 마르다라는 거죠. Bone skinny는 진짜 왜 완전 마른 거 있잖아요. 그걸 bone skinny라고 하고요. 길게 봤을 때 in the long run 길게 봤을 때요. I still wanted to look good. 좋아 보이고 싶었습니다. And gain lots of muscle. 근육을 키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cycling was the solution for me. 나한테는 해답이었다라는 거죠. 자, 장점 1이 뭔가요? I didn't want to be bone skinny and I still wanted to look good and gain lots of muscle. So cycling was the solution for me. 자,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나왔고요. 보통 이제 introduction 하고 처음 시작하고 ending 하고, 그러니까 엔딩이 뒤에 있고 중간엔 한 두세 개의 포인트가 있는 게 적당하세요. 그래서 두 번째 거 갈 건데요. 두 번째 선호 이유, what's more, 게다가 whenever I need time to collect my thoughts, 생각을 정리해야 될 때마다 I go cycling, 자전거를 타러 갑니다. 학생분들이 많이 놓치시는 부분 중 하나가 go cycling인데 go to cycling이라고 많이 하세요. Go cycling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Go cycling. 다시 한번요. Go cycling. It's good for a change of air. 기분 전환에 좋습니다. It's good for a change of air. 기분 전환에 좋아요. To cycle, 자전거를 타는 것은요. While enjoying the cool breeze. 시원한 산들바람을 즐기면서요. Enjoying the cool breeze. 시원한 산들바람을 즐기면서 자전거를 타는 것은 기분 전환에 좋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이유 가려고 하는데요. 마지막 이유 얘기하실 때 last but not least 하면 되게 근사합니다. 마지막이지만 안 중요한 건 아닌 이란 뜻인데요. 아무도 그렇게 해석 안 하고 그냥 마지막으로 라고 해석이 되는데 very very fancy expression. 근사한 표현이에요, 여러분. 근사한 표현을 쓰면 점수가 더 올라간다라고 했죠. 같이 한번 해볼게요. Last but not least. 다시 한번요. Last but not least. 마지막으로 my best friends, 진짜 친한 친구들이 like cycling as well. Like cycling as well. 그들도 자전거를 타는 걸 좋아합니다. This is a good way of bonding with my friend. 자, fancy expression. This is a good way of bonding with my friend. 친구들과 어울리는 데 있어서 좋은 방법이다라는 거죠. This is a good way of bonding with my friend. 친구들과 어울리는 데 있어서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보통 친구들이랑 자전거 탄다면 뭐 하세요? 치맥? So after cycling, we have chicken and beer. 치맥을 합니다. And 서로 막 밀린 얘기 따라잡죠. Catch up with each other's lives. 서로 밀린 얘기를 따라잡는다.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Catch up with each other's lives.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Catch up with each other's lives 라고 하시면 되겠죠. 서로 밀린 얘기를 따라잡습니다. Hanging out. 그럼 친구들과 놀다라고 할 때 play라고 안 하고요. Hanging out 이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Hanging out.
Hanging out. Hanging out with my friends is like so 강조하겠죠? So fun that 너무 즐거워요. 그래서 I get to 뭐뭐하게 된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되다. Lose sense of time 이라고 했죠. 시간 가는 줄 모르다. Lose sense of time. 그래서 아무런 의심 없이요. Without a doubt, cycling is my number one hobby. 1등 취미입니다. And I do enjoy. 원래 enjoy가 나와야 되는데 do는 왜 나왔을까요? 강조를 위해서 나왔죠. I do enjoy 매 순간을 즐기다. Every second of it. Enjoy every second of it. 매 순간을 즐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IH보다 AL이 더 길어졌죠. 그리고 fancy expression도 훨씬 더 많잖아요. Born skinny, look good. 그쵸? Gain lots of muscle. Collect my thoughts. 생각을 정리하다. Good for a change of air. 그쵸? 그리고 catch up with each other's lives. I think this is a good way of bonding with my friends. Last but not least, 이런 거 다 되게 되게 fancy expression인데요. 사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Fancy expression은 안 써도 최고 점수인 AL이 나올 수 있는데 내가 아직은 원어민스러운 톤, 발음 같은 게 조금 부족한 것 같다라고 했을 때 fancy expression 써주면 가산점이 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근사한 표현들을 써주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난 자꾸 IH가 나와요. 아니면 나는 자꾸 IM이 나와요. IH가 나오고 싶은데 AL이 나오고 싶은데 그럼 이런 근사한 fancy expression 많이 써서 그래서 가산점을 받아서 목표 점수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bottom line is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전달력이 중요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메인 포인트는 결국 전달력이 중요한 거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authentic해 보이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 같을까를 연습 많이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같이 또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